마나소나이 김경호 선교사입니다. 온 세상 만민이 기뻐할 기쁜 소식을 전해드립니다. 우리가 비록 하나님 앞에서 죄인이며 하나님은 공의를 이루시기 위하여 우리를 심판하시지만 그래도 하나님은 죄인된 우리를 사랑하십니다. 사랑의 힘은 하나님의 공의보다도 더욱 강하십니다. 나를 창조하신 하나님은 나를 정말 귀중히 여기시고 사랑하십니다. 하나님의 공의를 이루기 위하여 죄의 값을 치르며 사형 선고를 내리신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사랑을 이룰 수 있는 방법은 없을까? 하나님은 사랑하는 우리 인간들을 위하여 고민을 많이 하셨습니다. 하나님은 많은 생각을 하신 후 드디어 마음의 결정을 내리셨습니다. 그것은 하나님의 아들이 직접 자원하여 나서겠다는 것입니다. 그것은 바로 도저히 하늘 보좌에서만 앉아서 바라만 보고 있을 수 없다는 것이었습니다. 하나님의 아들이 이 땅에 직접 내려가서 인간의 몸을 입고 태어나서 사랑하는 모든 인류를 위하여 대신 사형 선고를 받고 죽겠다는 것입니다. 이 얼마나 고귀하고 위대한 희생과 사랑입니까? 빌립보서 2장 6절로 8절. 그는 근본 하나님의 본체시나 하나님과 동등됨을 취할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시고 오히려 자기를 비워 종의 형체를 가지사 사람들과 같이 되셨고 사람의 모양으로 나타나사 자기를 낮추시고 죽기까지 복종하셨으니 곧 십자가에 죽으심이라. 빌립보서 2장 6절로 8절을 통해서 알 수 있는 것은 하나님의 아들이 뭐가 아쉬워서 하늘 보좌를 버리시고 근본 하나님의 본체시나 하나님과 동등됨을 취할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시고 오히려 자기를 비워 종의 형체를 가지사 사람들과 같이 되셨겠습니까? 하나님의 형상으로 창조함을 받은 우리들을 위해서가 아닙니까? 우리들을 너무너무 사랑하시기 때문에, 아끼시기 때문에 가능했던 위대한 희생과 사랑입니다. 베드로전서 3장 18절. 그리스도께서도 단번에 죄를 위하여 죽으사 의인으로서 불의한 자를 대신하셨으니 이는 우리를 하나님 앞으로 인도하려 하심이라. 육체로는 죽임을 당하시고 영으로는 살리심을 받으셨으니.
베드로전서 3장 18절에 예수님의 죽으심은 자신의 죄 때문에 죽은 것이 아니라 의인으로서 불의한 우리 죄인들을 위하여 대신 죽으셨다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즉, 죄가 없으신 의인이시지만 우리 죄인들을 위하여 대신 죽으셨습니다. 우리가 죽어야 할 그 자리에 예수님이 대신 죽으신 것입니다. 로마서 5장 8절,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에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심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 대한 자기의 사랑을 확증하셨느니라. 로마서 5장 8절에 예수 그리스도의 죽으심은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신다는 사랑의 증거입니다. 의심의 여지가 없습니다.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셔서 자신의 생명도 불사하고 생명을 내던져서 고통을 참으시며 죽으사 나를 사랑하시는 사랑을 확증했습니다. 하나님은 나를 사랑하신 것입니다. 여러분, 만약 당신에게 소중한 친구가 있는데 당신의 친구가 죄를 지어서 사형 선고를 받았습니다. 재판장이 만약 누군가 이 사형 선고를 받을 이 죄인을 위해서 대신 죽을 사람이 있으면 용서해 주겠다고 한다면 당신은 친구를 위하여 대신 죽을 수 있겠습니까? 쉽지 않은 일입니다. 사형 선고를 받은 친구 죄인을 위해서 자신의 목숨을 바쳐서 대신 죽을 사람은 거의 없을 것입니다. 왜냐하면 친구의 목숨도 중요하지만 자신의 목숨이 더 중요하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아들은 죄인된 나를 위하여 사형 선고를 받고 죽어가는 나를 위하여 대신 사형 선고를 받고 죽겠다고 나셨으며 하늘 보좌를 버리시고 인간의 몸으로 오사 십자가에서 대신 나를 위하여 죽으셨습니다. 의심할 여지 없이 이는 하나님의 고귀한 희생과 사랑입니다. 십자가에서 매달려 양손과 양발에 못 박혀 피 흘려 죽으신 예수 그리스도는 나와 당신을 향한 하나님의 사랑의 확증입니다. 확실한 증거입니다. 십자가는 하나님의 사랑입니다. 질문과 답변. 1. 이번 설교를 통하여 배운 교훈과 감동은 무엇입니까? 2. 당신의 죄를 대신하여 십자가에서 죽으신 하나님의 아들의 사랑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당신의 생각을 댓글로 남겨주세요.